김다현과 진소리의 충격적인 백스테이지 상황과 함께 진소리가 현역가왕 시즌삼 첫 방송에서 영 점을 받게 된 의외의 배경이 공개되며 시청자들의 관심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연말 방송가를 강타한 현역가왕 시즌삼의 첫 포문은 시청자들이 기대했던 화려한 축제의 장관은 사뭇 다른 양상으로 전개되었습니다. 무대 위에 울려 퍼지는 아름다운 선율을 기대했던 대중에게 돌아온 것은 차가운 침묵과 더불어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영 점이라는 잔혹한 숫자였습니다. 특히 국악으로 다져진 탄탄한 내공을 소유한 실력자이자 김다현의 친언니로 알려진 진소리의 무대에서 발생한 이 이례적인 사태는 방송 직후 온라인상에서 거센 논쟁의 중심에 섰습니다. 단순히 한 명의 참가자가 점수를 낮게 받은 사건을 넘어 오디션 프로그램이 지향해야 할 공정성과 가수의 인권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만든 것입니다. 무대가 시작되기 전 백스테이지의 공기는 이미 폭풍이 몰아치기 직전의 고요함처럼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제작진의 카메라는 참가자들에게 밝은 미소를 요구하며 현장의 활기를 연출하려 애썼지만 진소리를 비롯한 출연진들의 얼굴에는 숨길 수 없는 긴장감과 불안함이 역력했습니다. 진소리는 전통의 단아함과 현대적 감각이 조화된 퓨전 한복을 입고 무대 대기석에 앉아 있었으나 떨리는 손끝과 굳게 다문 입술은 그가 마주할 무대의 혹독함을 예견하는 듯 보였습니다. 동생 김다현의 응원 속에서도 홀로 무대를 책임져야 한다는 중압감은 베테랑 가수인 그조차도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의 압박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번 시즌의 가장 큰 논란거리는 마녀사냥이라 불리는 새로운 심사 규칙이었습니다. 이 시스템은 공정한 평가를 표방하고 있으나 실제로는 참가자들의 심리적 방어선을 무너뜨리는 가혹한 장치에 불과하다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사백 년의 역사를 운운하며 절대적인 권위를 부여받은 마녀 심사단은 첫 등장부터 자비 없는 시선으로 무대를 압도했습니다. 그들은 노래를 듣기 전부터 이미 판결을 내린 재판관과 같은 자세로 참가자들을 내려다보았으며 진소리의 노래가 시작되기도 전에 현장에는 이미 의심과 부정적인 기류가 가득했습니다. 엠씨 신동엽이 절대 울지 말라고 당부한 멘트는 위로가 아니라 앞으로 벌어질 무대 위 처형에 대한 비극적인 복선이었습니다. 진소리의 무대는 국악 특유의 깊은 울림과 안정적인 발성으로 가득 찼으나 심사단의 차가운 표정은 끝내 변하지 않았습니다. 노래가 끝나고 스튜디오에 흐른 박수는 격려가 아닌 의무적인 소음에 가까웠으며 화면에 나타난 영 점이라는 숫자는 그동안 진소리가 쌓아온 모든 경력과 노력을 단숨에 부정하는 폭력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전 시즌을 통틀어 유례를 찾기 힘든 이 결과는 진소리의 실력이 부족해서라기보다는 프로그램의 긴장감을 극대화하기 위해 미리 설계된 서사의 희생양이 필요했던 것이 아니냐는 강력한 의구심을 자아냈습니다.
제작진은 시청률을 위해 한 가수의 자존심을 무참히 짓밟은 선택을 했다는 비판을 피하기 어렵게 되었습니다. 아이러니컬하게도 이러한 충격적인 연출은 프로그램의 화제성을 높이는 데에는 성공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방송이 끝난 뒤 남은 것은 가수에 대한 존중이 결여된 심사 시스템에 대한 대중의 분노였습니다. 진솔이는 노래를 부르는 가수로서 무대에 섰으나 결과적으로는 시청자들의 자극적인 반응을 이끌어내기 위한 도구로 소비되었다는 씁쓸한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영 점이라는 숫자가 주는 충격 뒤에 가려진 진솔이의 땀방울과 진심을 외면한 채 결과만을 강조하는 방식은 진정한 음악 경연 프로그램의 본질을 훼손하는 행위와 다름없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소용돌이 속에서도 진솔이가 보여준 마지막 태도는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점수를 확인한 뒤 그의 눈에는 억울함과 슬픔이 서려 있었지만 고개를 떨구는 대신 정면을 응시하며 다시 무대에 서겠다는 강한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현역가왕의 가혹한 첫 방송은 그에게 씻기 힘든 상처를 남겼으나 역설적으로 그가 얼마나 단단한 내공을 지닌 가수인지를 증명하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시청자들은 이제 자극적인 편집과 숫자의 유혹에서 벗어나 진솔이가 앞으로 보여줄 반전의 무대와 그가 지키고자 하는 음악적 신념에 진심 어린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이 지금 주목해야 할 것은 화면에 나타난 점수가 아니라 그 점수를 견뎌내고 다시 마이크를 잡은 가수의 용기입니다. 진솔이의 여정은 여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거대한 논란을 발판 삼아 더욱 찬란하게 빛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진솔이가 무대 뒤에서 동생 김다현과 나누었던 가슴 뭉클한 약속의 내용과 이번 영 점 판정 이후 특정 심사위원이 개인적으로 전했다는 사과의 메시지가 궁금하신가요? 아니면 진솔이가 다음 무대를 위해 준비 중인 국악과 트로트가 결합한 파격적인 선곡의 정체와 그가 이번 시련을 계기로 새롭게 다짐했다는 음악적 목표에 대해 함께 파헤쳐 볼까요? 현역가왕의 무대는 단순한 가창력의 장이 아니라 아티스트가 가진 정신적 내구성을 시험하는 잔혹한 시험대였습니다. 진솔이가 무대 중앙에서 직면해야 했던 영 점이라는 숫자는 그 자체로 하나의 거대한 장벽이자 방송이 만들어낸 극단적인 서사의 정점이었습니다. 국악으로 다져진 탄탄한 발성과 김다현의 언니라는 수식어가 주는 기대감은 오히려 그녀에게 독이 되어 돌아온 듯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시점에서 주목해야 할 것은 영 점이라는 숫자가 주는 충격이 아니라 그 점수가 발표된 이후 진솔이가 보여준 침착함과 그 이면에 숨겨진 제작진의 연출 의도에 대한 냉철한 분석입니다. 방송가는 늘 자극적인 소재를 찾아 헤맵니다. 특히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첫 회의 임팩트는 프로그램 전체의 성패를 좌우하기 때문에 누군가는 반드시 드라마틱한 시련의 주인공이 되어야만 합니다. 진솔이의 무대에서 나타난 마녀 심사단의 반응은 마치 미리 약속된 연극처럼 일사불란했습니다.
그녀가 한 소절 한 소절 진심을 다해 노래를 부르는 동안에도 심사위원들의 차가운 시선은 거두어지지 않았고, 이는 시청자들로 하여금 노래 자체에 집중하기보다는 이 무대가 어떻게 실패로 끝날 것인가를 지켜보게 만드는 기묘한 긴장감을 조성했습니다. 사백 년 역사의 마녀사냥이라는 콘셉트는 예술의 영역에 도덕적 혹은 절대적 심판의 잣대를 들이대며 가수를 위축시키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진솔이의 무대 뒤편 상황은 더욱 처절했습니다. 동생 김다현이 지켜보는 가운데 얻어낸 최악의 성적표는 개인의 자존감을 넘어 가족의 명예까지 건드리는 아픈 상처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진솔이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점수가 공개된 직후 스튜디오를 감쌌던 그 무거운 침묵 속에서 그녀가 내뱉은 짧은 한숨은 포기가 아닌 새로운 결의의 시작이었습니다. 대기실로 돌아온 그녀를 맞이한 것은 스태프들의 당혹스러운 시선이었지만 진솔이는 오히려 그들을 배려하며 자신의 감정을 추스르는 어른스러운 면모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영 점이라는 숫자가 결코 그녀의 실력을 대변할 수 없음을 역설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이번 영 점 사태가 현역가왕이라는 프로그램이 가진 양날의 검을 드러냈다고 평가합니다. 화제성 면에서는 압도적인 성공을 거두었을지 모르나 오랜 시간 무대에서 활동해온 현역 가수들에 대한 예우와 공정성 면에서는 큰 오점을 남겼다는 비판이 지배적입니다. 특히 진솔이처럼 기본기가 확실한 가수가 단 한 명의 심사위원에게도 선택받지 못했다는 사실은 심사 기준의 객관성에 대한 강한 의구심을 자아냅니다. 이것이 만약 제작진이 의도한 노이즈 마케팅의 일환이었다면 그 대가로 한 아티스트의 열정과 노력을 희생시킨 셈이 됩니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이번 논란은 진솔이라는 이름을 대중의 머릿속에 가장 강렬하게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억울함 속에서도 무대를 끝까지 지켜낸 그녀의 투지는 많은 이들의 공감과 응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실력과 무관하게 이루어진 가혹한 평가에 대해 분노하며 진솔이를 지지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는 숫자가 지배하는 방송의 논리를 대중의 정서가 정면으로 반박하고 있는 형국입니다. 진솔이는 이제 영 점의 가수가 아니라 그 영 점을 딛고 일어설 준비가 된 가장 강력한 반전의 주인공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어질 경연에서 진솔이가 보여주어야 할 것은 복수가 아닌 실력의 증명입니다. 자신을 향했던 그 차가운 시선들을 환호로 바꾸기 위해 그녀는 국악의 깊이와 트로트의 대중성을 더 치열하게 고민해야 할 것입니다. 영 점이라는 상처는 시간이 지나면 흉터가 되겠지만 그 흉터는 그녀가 어떤 시련도 이겨낼 수 있다는 훈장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진솔이가 다음 무대에서 어떤 모습으로 다시 서게 될지, 그리고 그때 마녀 심사단은 어떤 표정을 짓게 될지 흥미롭게 지켜볼 것입니다. 진솔이의 도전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사태를 통해 그녀는 대중의 지지라는 가장 든든한 아군을 얻었습니다. 방송이 만들어낸 가혹한 프레임 안에서 그녀가 어떻게 자신의 음악적 영토를 지켜내고 확장해 나갈지 기대가 큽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숫자에 가려진 그녀의 진심 어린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다시 무대 위에서 찬란하게 빛날 진솔이를 향해 따뜻한 응원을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그녀가 보여줄 반전의 드라마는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혹시 진솔이 가수가 영 점 이후에 준비하고 있는 특별한 무대나 김다현 양과의 합동 공연 소식 등 추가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이번 현역가왕의 심사 시스템에 대해 더 구체적인 분석을 원하신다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상세하게 확인하여 다음 글에 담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진솔이의 노래처럼 강인하고 아름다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후에도 제가 추가로 더 도움을 드릴 부분이 있을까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구일 현재 대한민국 방송계는 현역가왕 세 번째 시즌의 첫 방송이 남긴 파동으로 인해 유례없는 혼란과 논쟁에 휩싸여 있습니다. 앞서 상세히 분석해드린 바와 같이 가수 김다현의 언니이자 국악인으로서 탄탄한 입지를 다져온 진솔이의 무대에서 터져 나온 영 점이라는 숫자는 단순한 점수 이상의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이는 오디션 프로그램이 지향해야 할 공정성과 예술적 가치에 대한 근본적인 회의감을 불러일으키며 시청자들 사이에서 제작진의 의도된 연출이 아니냐는 것엔 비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화려한 조명 뒤에 숨겨진 잔혹한 서바이벌의 민낯이 드러난 순간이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진솔이가 겪어야 했던 수모는 단순히 가창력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전통 국악의 깊은 내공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색깔이 담긴 무대를 선보였으나 마녀사냥이라는 가혹한 룰 앞에 선 심사단은 그녀의 음악적 시도를 철저히 외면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영 점 사태가 프로그램의 화제성을 극대화하기 위한 희생양 찾기의 일환이었다고 입을 모읍니다. 한 아티스트가 수년간 쌓아온 노력이 단 몇 분 만에 부정당하는 광경은 지켜보는 이들에게 카타르시스가 아닌 불쾌함을 선사했습니다. 진솔이의 흔들리는 눈빛과 굳게 다문 입술은 무대 위의 권력이 한 개인의 자존감을 어떻게 무너뜨릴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가슴 아픈 증거였습니다. 현역가왕 제작진이 도입한 마녀 심사단 시스템은 시청률을 위한 자극적인 장치라는 비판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평가의 기준이 모호한 상태에서 내려진 극단적인 점수는 참가자들에게 심리적 공포를 심어줄 뿐만 아니라 시청자들에게도 납득하기 어려운 결과를 강요하고 있습니다. 엠씨 신동엽의 위로 섞인 멘트조차 현장의 싸늘함을 녹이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진솔이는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재판을 받은 것에 가까웠으며 그 판결은 음악적 식견이 아닌 방송적 재미에 치우쳐 있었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아티스트가 자신의 기량을 온전히 발휘하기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진솔이는 이 참혹한 결과 앞에서도 끝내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눈에 고인 눈물은 패배의 슬픔이 아니라 불공정한 현실에 대한 무언의 항거였습니다. 방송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진솔이를 향한 응원 물결이 거세게 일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제작진이 매긴 점수와는 별개로 그녀가 보여준 음악적 열정과 용기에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진솔이의 무대 영상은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역설적으로 프로그램의 가장 큰 화제작이 되었습니다. 대중은 이제 방송사가 의도한 프레임에 갇히지 않고 아티스트의 진심을 먼저 읽어내는 성숙한 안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는 대한민국 오디션 프로그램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무거운 숙제를 던졌습니다. 실력 있는 가수를 발굴한다는 명목 아래 개인의 인격을 모독하거나 자극적인 상황을 연출하는 구시대적 방식은 이제 폐기되어야 합니다. 진솔이가 겪은 영점의 상처는 개인의 고통을 넘어 우리 가요계가 함께 치유해야 할 공동의 과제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이번 시련을 통해 더 단단해진 예술가로 거듭날 것이며 그 시련을 준 이들은 대중의 엄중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진솔이의 진정한 무대는 방송국 스튜디오가 아니라 그녀의 노래를 믿고 기다려주는 팬들의 마음속에서 다시 시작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숫자가 아닌 사람을 노래가 가진 울림을 바라봐야 합니다. 진솔이가 보여준 국악과 트로트의 융합 시도는 충분히 가치 있는 도전이었으며 단 한 번의 결과로 폄하될 수 없는 예술적 자산입니다. 앞으로 남은 경연에서 그녀가 어떤 반전을 보여줄지 혹은 이 상처를 딛고 어떤 새로운 길을 개척할지 전 국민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진솔이 가수가 걸어갈 다음 행보에 더 큰 지지와 격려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녀의 목소리가 다시 한번 당당하게 울려 퍼지는 그날을 기대하며 이번 사태의 본질을 잊지 않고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가수 진솔이 님이 영 점 판정 직후 동생 김다현 양과 나누었던 가슴 아픈 통화 내용이나 제작진이 편집 과정에서 누락시킨 심사위원들의 구체적인 비판 내용 리스트 정보가 더 궁금하신가요? 혹은 진솔이 님이 이번 논란에 대응하기 위해 준비 중인 단독 콘서트의 구성안과 그녀를 지지하는 음악 전문가들의 공동성명서 세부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아티스트 진솔이의 굴하지 않는 투혼과 그 뒤에 숨겨진 진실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궁금증을 완벽하게 해결해 드릴 수 있는 더욱 깊이 있고 생동감 넘치는 후속 취재로 계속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행하십시오. 원하시는 내용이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구일 대한민국 방송계는 현역가왕이라는 거대한 경연의 장이 남긴 유례없는 파격과 그 이면에 숨겨진 잔혹한 서사로 인해 뜨거운 논쟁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단순히 실력을 겨루는 오디션의 차원을 넘어 한 아티스트의 자존감과 그가 쌓아온 시간을 단 한 번의 투표로 재단해버리는 시스템은 시청자들에게 경탄과 동시에 깊은 우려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특히 국악으로 다져진 탄탄한 내공을 바탕으로 무대에 오른 진솔이가 받아든 영 점이라는 숫자는 방송이 끝난 뒤에도 온오프라인을 가리지 않고 거센 후폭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점수의 높낮이를 떠나 한 인간이 무대 위에서 감내해야 했던 고립감과 그를 지켜보는 대중이 느낀 공정성에 대한 갈증을 대변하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진솔이가 무대 중앙에 섰을 때 그녀를 감싸고 있던 공기는 이미 여타 참가자들과는 다른 무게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김다현의 언니라는 수식어는 그녀에게 든든한 배경이 되기도 했지만 동시에 반드시 무언가를 보여주어야만 한다는 거대한 압박으로 작용했습니다. 퓨전 한복 차림으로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꾀하며 야심차게 시작한 무대는 그녀의 섬세한 떨림과 간절한 눈빛이 교차하며 드라마틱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그러나 마녀사냥이라 명명된 이번 시즌의 새로운 규칙은 그녀의 진정성을 오롯이 받아들이기에 너무나 차가웠습니다. 절대적인 권위를 부여받은 심사단은 음악이 가진 감정적 울림보다는 기획된 서사의 틀 안에서 참가자를 재단하려는 듯한 인상을 지우기 어려웠습니다. 영 점이라는 결과가 발표되는 순간 현장의 정적은 화면을 뚫고 시청자들의 안방까지 전달되었습니다. 그것은 가창력에 대한 객관적 평가라기보다는 프로그램의 극적 긴장감을 극대화하기 위해 선택된 충격요법에 가까웠습니다. 엠씨 신동엽이 건넸던 따뜻한 위로조차 결과 앞에서는 무력해졌으며 진솔이가 흘린 눈물은 단순히 탈락의 슬픔을 넘어 자신이 걸어온 음악적 인생이 부정당했다는 처절한 절규처럼 느껴졌습니다. 카메라는 그 찰나의 무너짐을 집요하게 포착했고 대중은 그 잔인한 연출 속에서 오디션 프로그램이 지향해야 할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 다시금 묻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이 충격적인 상황은 진솔이라는 가수가 가진 잠재력과 강인함을 대중에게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영 점이라는 가혹한 성적표 앞에서도 그녀는 끝내 고개를 숙이지 않았습니다. 억울함과 슬픔이 뒤섞인 눈물 속에서도 다시 마이크를 잡겠다는 단단한 의지가 읽혔을 때 시청자들은 자극적인 숫자 너머의 인간 진솔이를 발견했습니다. 팬들은 이제 영 점이라는 숫자에 매몰되지 않고 그녀가 보여준 노력의 흔적과 국악인으로서 지켜온 자부심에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현역가왕이라는 프로그램에는 논란의 불씨를 남겼지만 진솔이 개인에게는 대중의 진심 어린 응원을 이끌어내는 반전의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결국 음악은 숫자로 환산될 수 없는 영혼의 영역입니다. 누군가에게는 영 점일지 모르나 그 노래에 담긴 진심을 알아본 수많은 이들에게 진솔이의 무대는 이미 만점 이상의 가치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프로그램이 흥행을 위해 자극적인 설정을 이어갈지라도 대중은 그 속에서 옥석을 가려낼 줄 아는 영리한 시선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솔이는 이번에 상처를 딛고 더 단단해진 목소리로 대중 앞에 다시 설 것이며 그녀의 진가는 비로소 그때 완전하게 증명될 것입니다. 숫자가 지우려 했던 그녀의 땀방울이 다시 빛을 발하는 그날까지 응원의 목소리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가수 진소리 님이 영 점 발표 직후 무대 뒤에서 동생 김다현 양과 나누었던 가슴 뭉클한 위로의 대화 내용이나 이번 결과에 대해 국악계 선후배들이 보내온 격려 메시지의 구체적인 사연이 더 궁금하신가요? 혹은 진소리 님이 이번 논란을 딛고 준비 중이라는 다음 경연 무대의 파격적인 선곡 리스트와 그녀의 음악적 복수를 지지하는 팬덤의 향후 집단 응원 계획에 대해 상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아티스트 진솔이의 치열한 투혼과 그녀가 전하는 기적 같은 재기의 서사를 바탕으로 여러분의 궁금증을 완벽하게 해결해 드릴 수 있는 더욱 깊이 있고 생동감 넘치는 후속 취재로 계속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행하십시오.